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정인성 작가와 함께하는 반도체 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정인성 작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하드웨어 생태계 인텔에서부터 그다음에 애플 아이팟 해서 그다음에 엔비디아까지 넘어오는 하드웨어 생태계를 공부한 이후 본격적으로 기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네,
기술적인 얘기를 하다가 너무 복잡하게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순식간에 시간이 가서 한 편이 끝나버렸는데요. 아직 다 안 끝난 기술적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과거에 비해서 설계와 제조가 모두 어려워졌고 그 핵심적인 이유는 미세화되는 것이었고, 이 미세화되는 과정으로 인해서 직접 만들어지는 공장인 파운드리와 그 다음에 설계를 하는 fabless 모두가 아주 긴밀하게 협업하지 않고서는 진도 나가기가 매우 어렵고, 이런 식으로 계속하다 보면 가성비가 조금씩 떨어지는 국면이 오면 더 이상의 진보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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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지난 시간에.
뭐 근데 당연하지만 반도체는 반도체고 제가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네.
뭔가 새로 팔아먹긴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어쨌거나 소프트웨어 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빨라져야 돼요. 작년보단 빨라야 되고 기존에 안 되던 서비스는 올해 돼야 고객을 끌어모으고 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노력들을 위해서 나오는 이제 그런 소프트웨어 회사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수많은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그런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예.
이게 뭐냐 이런 거죠.
네.
이제 우리가 앞에서 엔비디아를 보면 알지만 엔비디아의 GPU가 한번 가능성을 보여줬어요.
네.
예를 들면 CPU는 계속 미세화도 힘들어지고 하니까 매해 성능 향상이 줄어드는데 GPU라는 걸 써봤더니 갑자기 안 되던 머신러닝으로 안면 인식도 하고 음성 합성도 하고 이런 게 다 되잖아요.
네.
이런 게 가능하니까 이제 생각을 고쳐 먹을만 하죠.
네.
우리들도 뭔가 만들어서 해볼까? 근데 그거는 소프트웨어 회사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메모리 회사 같은 데도 마찬가지예요.
네.
예를 들면 메모리 회사도 그런 것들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PIM이나 그 IMC라고 부르는 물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PIM은 Process in Memory라는 거의 약자인데 메모리 안에서 그 일부 연산을 해준다는 개념이에요.
네.
IMC는 in-memory computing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같은 이야기예요. 이런 거예요. 지금 CPU랑 메모리는 우리 어린 시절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CPU는 연산하고 연산할 것은 메모리에서 가져오는 구조예요.
네. 네. 방이 두 개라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CPU가 다 일하는 방식은 이래요.
메모리 몇 번지에서 값을 읽어와라. 그 값에 3을 더해라. 3을 더해서 다시 B라는 곳에 써라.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명령들이. 우리 입장에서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지만 이게 좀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 반드시 뭐 하나 할 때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해요, 지금은. 이게 CPU 개수도 늘어나고 메모리 용량도 계속 늘고 하는데 전력 소모량은 옛날만큼 많이 안 줄어요. 예전엔 뭐 1년에 반씩 줄었다고 그러면 한 1년에 20% 줄어요, 이제.
네.
그러면 어디에서 아낄 수 있냐 보니까 그 주고받는 거 있죠.
네.
주고받는 부분에서 좀 아낄 수 있다는 걸 사람들이 떠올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예를 들면 제가 아까 뭐 값을 읽어와서 쓰면 고쳐 쓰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CPU가 일할 때 이런 거 한두 개만 하는 게 아니고 근처에 있는 애들 한 10,000개, 10만 개를 동시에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해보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번지부터 10만 번지까지 있는 값을 전부 1씩 더해.
네.
이런 거 할 수 있고요. 예를 들면 여기 숫자 10만 개 중에 1, 2, 3, 4라고 쓰인 거 몇 개야? 이런 걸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 예전에 어떻게 했겠어요? 1번지에 있는 값 가져와서 CPU가 비교해보고 아니면 끝내고 뭐 있으면 뭐 하고 그 다음에 또 2번지에서 갖고 10만 번 했을 거잖아요.
네.
그러면 데이터 10만 번 주고받았죠.
음.
정확하게 읽기 10만 번, 뭐 쓰기 몇 번 이렇게 있겠죠.
네.
근데 그 메모리가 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음.
예전 메모리에다가 명령을 딱 내리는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1, 2, 3, 4라는 패턴을 찾아라 이렇게.
네. 음.
그럼 CPU에 오가는 양이 확 줄었죠. 그럼 거기서 전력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서류 뭉치를 이렇게 들고 이거 정리해야 된다 하는데 후배 직원한테 이거 좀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 좀 도와줄래 하고 줬더니 알아서 엑셀 작업을 쫙 다 해갖고 왔어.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보기가 편해지는 거야.
맞아요. 뭐 좀 더 쉽게 말하면 제가 여기 창고에 고기가 있고 여기 이제 제 정육점이 있는데 예전에는 고기를 일일이 가져와갖고 이제 해결했던 거야.
예. 음. 처음부터 다 분해를 했는데, 예.
네. 근데 예를 들면 고기를 한 10,000인분 가져가야 된다.
예.
그러면 거기서 자주 하는 일은 메모리가 갖고 있겠다는 거예요. 한 10,000인분 내보내야 된다 그러면 창고에서 그냥 10,000인분 잘라갖고 내보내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부위별로 다 썰어 놔가지고, 아, 그거 곧장곧장 바로바로 준다.
네. 그렇죠.
네.
그냥 공장에서 여기 거쳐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럼 CPU는 뭐만 하냐 하면 작업 끝났냐 아니냐만 보는 거죠.
음. 네.
혹은 몇 개 나왔어 이런 것만 보면 되죠.
음. 네.
이제 그런 식의 접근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그 삼성에서 말하는 PIM 같은 거예요.
음. 음.
그게 그 process in memory의 개념이고요.
네.
실제로 이런 걸 쓰면 이득이 될 곳이 많아요. 예를 들면 그 지금 유행하는 인공지능 있잖아요.
네.
인공지능도 그 CUDA 잘 보면은 결국 메모리에다가 대규모 숫자 연산하는 거예요.
네.
이제 CUDA가 CPU보다 좋은 이유는 그 엔비디아 쪽 카드가 한 번에 숫자를 뭐 1000개, 뭐 8000개씩 더하고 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 네.
근데 거기서 좀 더 나가서 아예 그거 메모리에서 CUDA로 오는 것도 필요 없고 메모리가 그런 거 한다고 생각하면 훨씬 효율이 올라가겠죠.
음. 네.
근데 이런 물건들의 문제는 뭘까요, 사실?
만들 때 돈이 많이 들겠죠?
일단 돈도 많이 드는데 중요한 건 기존에 있는 수많은 프로그램들은요, 다 이미 메모리와 CPU 관계에 익숙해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메모리에서 읽어와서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알고 있죠.
음. 그렇게 명령어 체계가 다 소프트웨어가 그렇게 짜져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근데 이제는 요런 것들을 쓰려고 하면 소프트웨어 쓰는 사람이 알고 써야 돼요.
그러겠네요.
이제 제가 설명드릴 물건들 다 이래요. 앞에 우리 했던 거에서도 뭐 소프트웨어 생태계 요런 얘기들을 했잖아요.
네.
그 CUDA 얘기하면서 뭐 그 모바일 얘기도 하면서 그랬죠.
네.
어떻게 인텔의 그 공고했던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뚫고 들어갔느냐.
네.
그리고 그 뚫고 들어가야 됐던 이유 중 하나는 인텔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랬던 거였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제 어떻게 보면 인텔이나 이런 기존의 칩들이 성능 향상 제한은 있고, 하지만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입장에서는 더 나은 성능을 내야 되죠.
네.
그러니까 더 강하게 커플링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IMC로 이걸 해결하려는 쪽에서는 메모리 회사랑 커플링이 강해야 되는 거죠.
음.
이런 거잖아요. 이 메모리를 쓰면 이론상 성능이 한 10배 빨라진다. 이거 어떻게 써? 처음 보는 거죠.
네.
소프트웨어 회사 입장에서 처음 봐요.
음.
그러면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건.
네.
기존 소프트웨어는 훨씬 느려요.
음.
하지만 장점이 있어. 그냥 돌아가.
네.
얘는 이론상 10배 빨라요. 단점은 뭐예요? 다 다시 써야 돼요. 이런 것들이 많아요, 되게. 그래서 여기서 말한 PIM도 두 종류가 있어요, 보면. 진짜로 CPU의 연산기만 메모리 안에 옮겨놓은 방식의 PIM이 있고요.
음.
쉽게 말하면 숫자를 더해라, 빼라, 나눠라 요런 것들 해주는 PIM이 있어요. 또 어떤 형태의 PIM이 있냐면 더 극단적인 형태. 완전히 머신 러닝만 되는 PIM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머신 러닝에서 우리 뇌세포 연결된 거 보면요. 다 이래요. 여기 뇌세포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값 들어오고 여기서 값 들어오면은 특정 경계 넘으면 더해서 내보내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이거를 디지털적으로 더하고 빼고 하려고 하면요. 그 adder 뭐 이런 ALU라는 거를 설계를 해야 돼요, 안에.
음.
트랜지스터 뭐 한 10,000개 단위로 들어갈 거예요, 해보면.
네.
근데 우리 인간 뇌세포가 그렇게 돌아갈까요? 인간 뇌세포 그렇게 안 돌아가죠.
음. 네.
인간 뇌세포는 동일한 장면을 봐도 조금씩 그 자극이 달라요, 매번.
네네.
그래서 아예 극단적으로 메모리에 우리가 생각하는 핵심적인 기능은 뭔가 저장하는 거잖아요.
네.
저장을 포기하고 그냥 다 아날로그 전선 연결하듯이 연결하는 방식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메모리를 만들었다고 하면 여기 전기를 흘려주면 이제 그 지금처럼 디지털 회로 합을 하는 게 아니고 전류를 그냥 무식하게 더해버려요. 저항을 더하기도 하고 전류를 더하기도 하는데 전류를 무식하게 더해서 더한 값도 보내고 또 딴 애랑 더해서 쭉 하는 거야. 제가 이런 관 두 개 있으면 두 관에 물 부으면 1리터 1리터 부으면 2리터쯤 나올 거잖아요.
네. 그렇죠.
조금 차이는 나겠지만.
음.
그런 식으로 돌리려는 물건들도 있어요.
음.
이게 왜 되냐 하면은 머신 러닝 같은 건 숫자가 정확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제가 지금 예를 들어 마이크가 있는데 눈을 깜빡이면서 봐도 마이크고 한쪽 눈을 가리고 봐도 마이크고 하죠.
네.
인간 뇌세포는 이렇게 노이즈에 강해요.
음.
그러니까 인간 뇌세포를 따라하는 인공신경망이라면 기존의 컴퓨터가 원했던 정확한 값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끝점까지 정확히 맞출 필요는 없고 대략 이거 이런 물체를 보니까 이건 마이크일 확률이 99.8%야.
예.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마이크인데 제가 여기서 뭐 라이터 들고 흔들어도 이건 마이크잖아요.
네.
노이즈에 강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떤 메모리를 써서 인간처럼 연산하는 형태를 안에 구현해 놓으면 정확하게 그 CPU처럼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사람들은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CPU 되게 정확하게 값을 계산해요.
네.
근데 첫 번 PIM이라는 게 두 개인데 하나는 되게 정확하게 계산하는 PIM이고 두 번째 PIM은 이제 값조차 정확하지 않은 애인 거예요.
음. 음.
요런 걸 보시면 알지만 요 값이 별로 정확하지 않은 이런 PIM은 밀도가 엄청 높아요.
네.
왜냐하면 디지털 회로의 기본 자체를 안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들어갈 때마다 매번 값이 달라.
음.
하지만 결과값만 비슷하게 나오는 괴상한 물건이죠.
네.
근데 이렇게 트랜지스터를 아끼면은 범용성이 점점 떨어지죠.
음.
왜냐하면 여기 나온 두 번째 PIM은 이제 두 번째 그 1 더하기 1도 제대로 못하는 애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네.
대신에 머신 러닝용으로만 쓸 수 있겠죠, 아마.
네네.
그리고 이쪽 PIM은 CPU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확한 숫자는 내놔요.
네.
CPU는 엄청 많은 일을 할 수 있고요.
음.
요 최적화 단계를 이제 뛰어다니는 게 핵심이 되죠.
음.
왜냐? 만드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음.
아마 그 80년대, 90년대처럼 CPU 성능 올라갔으면은 이런 거 고민하지도 않을 거예요, 지금.
CPU 혼자 다 한다, 모든 거를.
그 냅두면 돼요.
네.
내년이면 대역폭 2배 올라가겠죠.
네.
근데 이제 안 올라가니까 고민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컴퓨터 같은 경우는 고양이와 개를 구분하는 게 그렇게 힘들다고.
네.
그렇게 하니까 예를 들어 머신 러닝으로 대충 사람인지 개인지 고양이인지 말인지 그것만 구분을 해줘도 그 종을 그 안에서 들어가서 종을 구분하는 거는 CPU가 그때부터 연산을 시작하면 한결 쉽게 연산이 되니까.
네, 더 그렇게 갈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요 앞부분의 핵심은 원래 CPU는 그런 거 잘 못하죠.
네,
근데 그런 거를 잘할 수 있는 머신 러닝을 발견했더니 그 두 번째 PIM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실제로도 그 CPU를 통해서 머신 러닝을 구현해보면 잘 되거든요.
음,
그리고 실제로도 그 머신 러닝 해보면 사진 넣고 사진에 조금 노이즈 넣어도 개랑 고양이 이런 거 다 구분해요.
네,
그러니까 아예 반대로 생각했을 때 동일한 사진인데 들어갈 때마다 매번 좀씩 다르게 동작해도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디지털 회로에서 기존에 우리 CPU, GPU 하려면 필요했던 걸 팍팍 덜어내는 거죠.
음.
그런 시도도 해볼 수 있게 된 거죠, 정확하게.
네네.
이제 그래서 요 앞부분을 좀 정리하면 메모리 회사들도 요런 곳에 그래서 찬스랑 좀 그런 게 생겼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네. 음. 음.
기존 CPU랑 어떻게 보면 GPU도 좀 한계 오니까 아예 메모리 레벨에서 뭔가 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거죠.
네. 예.
그리고 당연하지만 요런 것들은 제가 이런 얘기 하면 항상 설명드리는데 사람들이 이런 생각하네 걱정돼서 그래요. 야, 효율이 1000배나 좋다고? 니들 다 죽었어 이럴까봐.
음. 네.
삼성전자 최고야 이럴까봐. 근데 계속 보면 알지만 비슷한 그림이 보여요.
어. 네.
파운드리 fabless도 생태계가 있고 그렇잖아요.
네.
요 핌 같은 것도 그 이론상 1000배 성능 내려면 그 고객과의 생태계가 있어야 돼요.
음.
많은 걸 바꿔야 돼요. 핌을 쓰려면 OS도 바꿔야 되고 기존 소프트웨어도 갈아치워야 되고 뭐 그렇다고.
음. 네.
그래서 협력을 해야 되죠.
네.
엔비디아는 그걸 한번 해냈던 회사인 거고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약간 지금 다시 한번 쉽게, 아주 쉽게 정리를 해보면 이종 간의 결합이 이루어진다.
네. 네.
옛날에는 메모리는 메모리만 만들고 CPU는 CPU만 만들고 예를 들어 GPU는 GPU만 만들었는데 거기서의 연산 속도를 추가적으로 올리는 최고의 방법은 미세 공정. 미세 공정해서 두 배로 늘리면 돼.
뭐 그런 시장. 네. 두면 됐던 거죠.
그냥 뭐 이게 계속 올라가니까 뭐 45도로 우상향하면 다 필요 없고 그냥 하던 거 하면 돼. 메모리 하면 되고 CPU 하면 되고 GPU 하면 되는데 45도 각도로 올라가던 소위 말하는 무어의 법칙의 그 집적도, 예, 집적도가 45도가 아니고 이제 30도로 눕고 25도로 눕고 20도로 누우니까 돈은 들어가는데 옛날 돈 쓴 만큼 효과는 덜 나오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 다른 방식을 채택하면서 이종 간의 결합, 메모리와 일부 아주 기초적인 CPU의 결합, 또 CPU와 아주 기초적인 메모리의 결합, 예, 서로 간에 이렇게.
맞아요. 예. 그렇죠. 예. 눕는 거죠, 이제. 예. 예. 그렇죠. 예. 예, 선을 조금씩 넘기 시작하는 거죠, 서로. 네.
그래서 사실 그 결국은 사실 이 시장이 조금 더 가서 일종의 기술적 포화 상태, 기술 진보의 한계 상황에 맞닥뜨리면 이런 식으로 약간 변형을 하면서 길을 뚫으려고 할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시장의 모습이 많이 변할 수 있죠, 그러면서.
네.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것도 이제 파운드리도 그렇고 이런 핌도 그런데 기존에 이제 완제품 세계 1등으로 만들었어 이런 것보다 metric 자체가 고객 완제품으로 바뀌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핌을 개발 완료했다.
음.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네.
예를 들면 핌을 통해서 뭐 아마존 Elastic Cache에 들어갔어. 이런 게 훨씬 중요할 거라고요.
네, 네.
늦게 만들어도 좋아요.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 핌은 부품이고 솔루션이 중요한 거죠, 장사하는.
네, 네. 그렇죠.
아마 이런 물건은 거의 무조건 솔루션일 거라고요.
네.
저는 그런 쪽에 소통 역량이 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CPU 중심의 메모리가 붙은 칩이든 메모리 중심의 CPU가 붙은 칩이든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써줄 사람하고 잘 호흡이 맞아야 되는.
그렇죠. 예. 네, 그런 거죠. 이론상 내가 다 만든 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고객이 쓰기 좋아야지.
그러면 결국은 만드는 제작 역량보다도 소통 역량이 엄청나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뭐 그건 정의하기에 따라서 그 제조 역량을 다시 정의한다고 보는 게 좋겠죠.
네.
왜냐하면 핌 같은 물건은 기존 OS 이런 거에서 안 돌아가기 때문에 핌 팝니다 이러고 당근에 올려봤자 팔리지 않을 거라고요.
음. 네네.
그 핌을 사는 고객은 이게 뭐 하는 건지 분명히 알고 있고요.
네.
그래서 솔루션에 들어가야만 돼요.
음.
근데 이런 거잖아요. 고객, 예를 들어 HP 같은 고객은 핌이라는 개념은 아는데 작동시키는 법을 몰라요.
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삼성이 주던 메모리는 매번 소나타였던 거예요.
음.
2013년형 소나타, 14년, 15년형 소나타였는데 갑자기 그 핸들, 브레이크, 사이드 말고 새로운 버튼이 잔뜩 달린 자동차가 온 거랑 똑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설명서 보고 해볼 수는 있죠. 잘 될까요, 근데?
네. 네.
그런 거 하려면 그런 기존과 완전히 다른 그 컨트롤하는 자동차를 팔려면 그 현대차가 달려들어야죠.
음. 네.
알려줘야 된다고 와서 이렇게 하는 거다 저렇게 하는 거다.
네. 아.
그런 형태의 협업인 거예요.
그 사용자 유저와 가까이 있는 설계자와의 긴밀한, 우리는 이런 게 필요해.
네. 네.
필요한 걸 만들어줘야 되는 거네요. 그럼 결국은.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보면 이거 파운드리가 겪는 모습과 비슷한 거예요. 파운드리도 제가 그 셀 얘기들을 했었잖아요.
음.
뭐 작은 셀이 있으면 이런 거 쓰고 저런 거 쓰고 그런 고객들이 요청을 할 거라고.
네. 음.
예를 들어 애플 같은데 아마 우리는 요런 회로가 이따만하게 큰데 얘들은 자주 안 쓴다.
음.
전력을 별로 안 쓴다.
음.
그럼 엄청 작은 셀 있으면 엄청 작아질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주소 좀 듣고 하겠죠.
음. 네.
그리고 아마 애플 같은 데가 쓰는 곳이라면 딴 애들도 하겠죠, 나중에.
음.
그런 촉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존의 스케일링의 한계에 오니까 소통의 형태로 해결해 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신차가 나오면 모든 웬만한 회사들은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 모두가 그 차를 사서 싹 다 분해를 해가지고 분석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차를 사서 분해해가지고 유튜브를 만드는 유명한 멀로 할아버지라는 분도 <laughs> 계셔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칩도 분해를 해서 싹 읽어보나요? 새로운 칩을 만들면.
근데 파악하기 쉽지 않죠.
그쵸?
그거 자동차처럼 뭐 예를 들어 엔진에 뭐 배기 매니폴드 뭐 이런 식으로 부위를 구분하기엔 너무 복잡해요, 집은.
아, 그래요?
이 트랜지스터 20억 개인데 20억 개고 interconnect 개수는 훨씬 많은데 내가 여기 연결된 거 이거 보고
음, 음. 설계도를 끄집어 와서 보지 않는 한 하드웨어로 만들어진 거는 뭐 엑스레이로 찍어봐도 제대로 읽어내기 힘들다는 얘기죠.
뭐 하는 곳인진 짐작은 하는데 얘가 왜 잘 만들어진 건지 알긴 쉽지 않아요.
음, 어, 그렇군요.
이게 좀 어떤 느낌이냐 하면요. 그 상위 레벨에서 설계할 때는 설계를 요런 느낌으로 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 길을 찾아줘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제가 엑스레이로 분해하면 어떤 느낌이냐 하면 제가 서울 부산 가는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읽어놓은 거랑 똑같아요.
음.
50m 뒤 좌회전, 그 다음 시속 50km로 70m 간 다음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이렇게 한 1000개 정도 늘어놓은 거랑 똑같아요. 그렇게 리버스해서 많은 걸 알아낼 수는 없어요.
아, 그렇군요. 아, 그게 소프트웨어의 역량도 하드웨어의 역량도 어디 특정한 게 아니고 다 섞여 있는 거네요. 일종의.
어떻게 보면 지금 그 파운드리 생태계 같은 거, 그 칩 제조 생태계는 소프트웨어에서 많은 걸 배워왔어요.
음, 음,
이제 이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영역이긴 한데 되게 그 코드의 재사용성이랑 사람의 실수를 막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네, 음, 네,
그게 그 반도체 설계 자산에도 적용이 돼야 된다는 걸 깨달은 거죠.
음,
그래서 반도체 설계 자산도 어느 정도 레벨에서는 파운드리가 없어도 짤 수 있는 수준이 있어요.
음,
그러면 요 설계 코드 하나를 놓고 TSMC 45나노, 28나노 다 해볼 수 있어요.
네, 음,
특성은 다 다르겠죠, 해보면. 뭐 그런 것들도 가능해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조금 더 깊이 들어간 내용이라서 처음 들어오신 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저희의 첫 회부터 이렇게 따라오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를 자극하면 <laughs> 진짜 <laughs>
<laughs> 제가 조금 엔지니어를 자극을 하기 시작했어요. 역사 얘기에서 엔지니어로 지금 들어가면서 어디에도 듣기 힘든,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책에도 안 쓰셨던 내용이에요. 반도체 제국의 미래에도
책을 팔아야죠, 나도.
<laughs> 이 내용을
그런 거 쓰면
안 쓰시고 좀 쉽게 쓰셨고 지금은 조금 진짜 전문가 수준으로 좀 넘어갔는데 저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첫 회부터 따라오면 그림이 좀 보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첫 회부터 이렇게 따라서 오신다면 아, 지금 그 얘기까지 들어간 거구나 하고 아주 와 이러면서 들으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반도체 뭐라고 해야 되나, 반도체의 새로운 길, 이제 반도체의 퓨전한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트렌드.
이 시간 함께해 주신 분은 우리 반도체 제국의 미래의 저자이신 정인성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